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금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매일같이 아버지를 바라보는 그렇게 주님으로 가득 찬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사야 25장 1절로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주께서 성읍을 돌 무더기로 만드시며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단 오늘 오후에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는 인간, 아주 그렇게 유한한 존재이지만 아버지는 다 알고 계시죠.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뜻이 있으셔서 태초에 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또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이제 앞으로는 하나님만 알고 계시는 바로 그날에 예수 그리스도를 심판의 주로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 편에 선 자, 그렇지 않은 자, 오른편에 선 자, 왼편에 선 자, 양과 염소 이렇게 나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올 그날, 이제 우리가 만날 그날을 본 이사야가 25장 그 여호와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때에는요, 성읍들도 돌무더기가 되고 견고한 성읍을 자랑했던 그곳도 황폐하게 됩니다. 포악한 나라들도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포악한 자들로 인하여서 굉장히 힘들었고 빈궁했고 환난을 당했었고 폭풍 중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이 땅에서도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주신 우리 하나님은 바로 그날 그들을 위하여서 잔치를 베푸시는데 골수와 기름진 것들 그리고 또 맛있는 아주 오래된 포도주로 그들에게 잔치를 베풀어 주신다 하셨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그들의 흐르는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신다. 그들의 어려웠던 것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여 버리신다. 바로 다시 오실 예수님의 그날을 오늘 이사야가 말하는데요. 가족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살아가실 때 때로는 억울하기도 하고 참 사람들이 바보 같다라고 칭하기도 하고 때로는 존재감이 없어 보이기도 하고 다들 승리를 향해서 성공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나는 그것과 왠지 거리가 먼 것 같고 이것들요, 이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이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있느냐 아니냐 바로 그거 보시겠죠? 그러려면 이 땅에서 내 감정대로 못 삽니다. 주의 말씀대로 살죠. 그렇게 살아가려고 할 때에 얼마나 때로는 힘들어요. 이 세상은 영적인 늘 전쟁을 하잖아요. 사단은 늘 우리에게 여러 가지 것들로 막 화살, 불화살을 던져대지만 그것을 막아내며 싸우는 이 영적 깨어있는 전쟁 속에 마지막에 눈물 닦아주신대요. 예전에 한 분이 저에게 문자 보내주셨을 때 아주 힘들게 일주일을 보내셨으니 오늘 휴일 충분하게 누리십시오 라고 하셨어요. 그 문자를 보니 생각이 나는 거죠. 아, 그래. 매일같이 그냥 게으르게 산다면 휴일이 와도 값진 줄 모르겠지만 정말 매일을 주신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 산다면 휴일이 너무너무 맛있고 굉장히 꿀맛 같겠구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어정쩡하게 믿다가 마지막 날을 맞이하는 자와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열하게 살았던 자가 주님 오신 날 맞이하는 건 정말 다르겠구나. 내 눈에서 아버지를 보자마자 위로받는 그런 눈물이 날까. 우리 귀한 식구분들이 오늘도 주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시는 이 삶은 마지막 날 닦아주시는 하나님의 그 위로의 품속에 안기시는 너무너무 좋은 날들을 향한 값진 힘든 싸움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 귀한 모든 식구분들이 주님이 마련해 주시는 그 잔치상에 계시는 식구들이 되기를, 그런 삶을 사시는 식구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이 땅에서도 피난처 되어주시고 요새 되어주시는 우리 하나님과 따뜻한 사랑으로 동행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너무 열심히 성공을 향하여서 달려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내가 만족하는 것이 더 예쁘시고 감사하는 것이 더 예뻐 보이신다고 하셨거든요. 그 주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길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의 정하신 뜻대로 그 날은 옵니다. 하나님, 그날 우리를 맞이해 주실 때 제가 그 자리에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때는 아버지 너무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이날을 기다렸어요. 라고 하는 눈물을 닦아주시는 정말 하나님을 맞이한 우리 모든 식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이 전쟁터 같지요? 그러나 말씀으로 하나님 손 붙잡고 살아가면 살 수 있어요. 피난처도 되어주시고 그늘도 되어주시니까요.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